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톡 묵상이 좀 많이 늦었네요. 오늘 오후엔 비가 온다고 하지만 오전엔 참으로 화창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여름학교가 시작되었는데요. 앞으로 5주간 계속될 여름학교를 위해서 또 여러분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사사기 17장에서 18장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왕이 없어 제각기 각자의 소견대로 행하는 시대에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우리들이 서로를 지켜주고 인도하는 그런 왕이 되어주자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제 나눈 17장과 18장 이야기 속에 나오는 인물 중에 레위인 청년이 있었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레위인 청년을 미가라는 사람이 자신의 가족을 위한 제사장으로 세웠고, 또한 18장에서는 단 지파가 그를 자신들의 지파를 위한 제사장으로 빼앗아가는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그때 먼저 미가가 그에게 이렇게 부탁을 하죠. 17장 10절입니다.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고 부탁을 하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나중에 단 지파도 같은 내용으로 그에게 제사장 직분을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18장 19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미가와 단 지파에게 필요했던 것은 아버지와 같은 권위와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돌볼 왕 같은 제사장이었다는 것입니다. 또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필요한 이도 그와 같은 제사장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한 제사장 직분을 받은 이들은 교회적으로 보면 목사와 장로일 것이요, 조금 더 작게 목장별로 본다면 목자일 것이요, 가정에서는 아버지와 어머니, 즉 부모가 되겠죠. 더 나아가 우리 믿는 사람 모두는 왕 같은 제사장 직분을 받은 이로서 세상의 이웃들을 향해 하늘 아버지의 은혜를 전하는 아버지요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해야 할 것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제가 아버지 주일이었습니다. 아버지들께 감사하며 다시 한번 아버지의 중요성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날이 되었으리라 생각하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아버지의 필요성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특별히 제사장과 같이 영적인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믿음의 아버지들이 필요한 세상에 각자 맡겨진 위치에서 왕 같은 제사장이요 믿음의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내게 아버지요 제사장이 되어 주십시오라고 부탁하는 세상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필요한 곳에 진정 왕 같은 제사장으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님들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좋은 한 주 되시고요.